이공이일 타경 구팔팔오 울산 동구 방어동 오백팔 번지 장보 아이빌 아파트 오 층입니다. 삼십일 평형인데 전용면적 이십오 점 육 평, 대지권 십오 점 사 평, 감정가 일억 구천삼백, 최저가 구천사백육십만 원입니다. 매각일은 십일월 이십사일에 감정가의 칠, 감정가의 사십구 퍼센트를 감정가의 사십구 퍼센트를 최저가로 하는 경매 진행되겠습니다. 십사 층 중에 오 층이고요. 동향 세대가 되겠습니다. 사십구 세대 총 한 개동 아파트이고요. 이천이 년도에 월드컵 할 때 준공이 된 화암초등학교 남측 인근에 거의 가까이에 있는 초품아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본건 취득이 이 주택 이하이시면은 취득세율은 일 점 일 퍼센트고요. 그 외에는 최소 여덟 배 이상 중과되겠습니다. 경락 대출 가능하신 분은 사천만 원 정도 자기 돈으로 매각대금과 취득세를 포함한 제반 비용을 충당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본건은 소유자분이 전입되어 있으시고요. 매각으로 소유권 이전되면서 그 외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되는 경매 내역을 살펴보셨는데요. 본건 화암초등학교 바로 정문 맞은편에 붙어 있습니다. 완벽한 초품아 아파트이고요. 본건은 일 개동 아파트 중에서 십사 층 중에 오 층인데 북측에서 두 번째 라인이 되겠습니다. 배치를 살펴보시면은 방, 거실, 방이 동측으로 나 있고요. 그 외에 방이 한 개 더 있으면서 욕실은 두 개로 짜여진 구조가 되겠습니다. 로드뷰 같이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본건 위치가 되겠습니다. 장보 아이빌 아파트고요. 본건 앞에 삼거리에서 보시면은 북측으로 화암초등학교 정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본건 장보 아이빌 아파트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쭉 가시면은 동해바다가 인접해 있고요. 그러니까 동해바다가 인접해 있습니다. 그 항 이름이 생각이 안 나서 그 방어진 항 말고 또 항이 있는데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납니다. 장보 아이빌 아파트 들어가는 주출입구를 보고 계십니다. 아, 나무가 음, 좀 이쁩니다. 현대비치 아파트 인근에 있네요.
법원 문건 사진 좀 전에 살펴보셨고요. 가격 관련해서 조금 훑어보겠습니다. 본건은 전용 면적이 이십오 점 육 평, 제곱미터로는 팔십사 점 팔 제곱미터입니다. 팔십사 점 팔 제곱미터, 아, 장보아이빌은 전부 다 백사 제곱미터, 공급 면적이 백사 제곱미터, 삼십일 평형입니다. 전용 면적 이십오 점 육 평이고요. 백사 제곱미터 매물 지금 이억 나와 있는 거 하나 확인하시면서 이천이십이 년도 팔월 그리고 작년 구월에 각 일억 칠천만 원과 일억 육천오백만 원, 일억 칠천만 원과 일억 육천오백만 원에 작년도 팔월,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올해 팔월에 일억 칠천만 원에 일 층이 거래가 됐고 작년 구월에는 이 층이 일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특별히 수리가 잘 된 게 아니라고 할 것 같으면은 해당 물건들은 단지 내에서 가격이 비교적 낮은 편에 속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가격 관련해서 살펴보셨고요. 위치와 입지, 꽃바위 지역이죠. 본건 장보 아이빌은 화암초등학교 일일구 안전센터, 문현초등학교, 현대비치 아파트, 아, 상진방파제가 생각이 안 났습니다. 상진방파제의 인근에 있습니다. 해당 도로에 보시면은 근린생활시설과 상권이 적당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 편이고요. 그리고 본건 북측으로 가시면은 방어진 순환도로에서는 문현 삼거리 그리고 문제 사거리에 어, 다른, 예, 좀 가까이에 있는 부분입니다. 방어진 순환도로 동측으로 가시면은 일산 해수욕장과 대왕암 공원에 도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산 해수욕장 대왕암 공원이고 울산과학대학교, 대학, 과학대학교가 되겠습니다. 본건 위치 확인하시면서 울산대교 쪽으로 가시면, 건너가시면은 동부상권, 장생포 지나서 동부상권 방면으로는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도로망이 편리하게 되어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울산도, 울산도시철도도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현대백화점, 울산대학교 병원까지도 멀지는 않습니다. 위치와 입지 살펴보셨고요. 예, 조금 전에 그 취득세도 세율 관계되는 부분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짧지 않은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